그냥 이 마인크래프트 월드에 철하고 다이아 비율을 알아낼 겁니다. 예를 들면은 다이아가 한 개 나올 때 철은 몇 개 캘 수 있는지 그런 거지. 이 월드를 통째로 다 분해를 해서 볼 거야. 분해를 해서. World Edit 가지고 지워가지고 몇 개, 몇 개, 몇 개 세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오늘은 진짜 분석적으로 최대한 많은 데이터를 뽑아내서 할 거야. 일단 요 한 청크를 분석하려면은 자, 이렇게 하면은 이 청크에 대한 분석 결과지를 저한테 줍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청크에 토, 총 블럭이 뭐가 뭐가 들어있는지 얘가 알려줘요. 일단 돌이 만 이천 개, 철광석이 백이십 개 있네요. 백이십 개. 헐. <laughs> 이 청크에 다이아몬드 하나 있네, 하나. 다이아 발생 스폰율 그런 것도 있고 그런데 수학적인 걸 떠나서 그냥 실험적으로 모아보는 거야. 예를 들면은 총 탄도학을 계산해가지고 얘는 집탄율이 몇 퍼센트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만발 쏴본 다음에 어? 몇 대 맞았네 이렇게 하는 거야. 반대로 하는 거지. 자, 백 개 청크, 그러니까 십 곱하기 십, 백육십 곱하기 백육십 블럭 사이에 있는 블럭의 결과입니다. 돌이 일단 백만 개. 요즘 컴퓨터 빠르다. 철이 만 개, 철이 만 개. 다이아가 삼백육십구 개. 대략 삼 점 오 퍼센트? 다이아 대 철이 삼 점 오 퍼센트. 여기서 알 수 있는 거, 점토 블록이 다이아몬드 블록보다 희귀한 블록이다. 뭐 spawner가 있었네요. 여러분 점토 캐십시오. 점토. 더 희귀한 블록입니다. 분포도를 실제로 봐야 되니까 한번 실제로 봅시다. 실제로. 실제로 한번 보면은 음, 요 정도에 있네. 금이 생각보다 아래 있네. 좀 위에도 있을 줄 알았더니. 여기서 만약 캔다 하면은 여기 캐고 여기까지 가야지 하나 얻을 수 있는 거네. 구하기 더럽게 힘들게도 만들어놨다. 와, 이거 이거 캤으면 대박인데. 실제로 철이 한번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자. 와, 철은 개 많았네. 철은 진짜 썩어났네. 야, 씨, 철 나올 땐 난 진짜 더럽게 거의 삼십 분에도 철 하나 안 나올 때 있었는데 능력자 할 때. 아, 이거 비, 여기도 보고서 한번 보자. 백 개 청크. 아까 만 개, 만 개 몇, 만 몇 개였죠. 여기도 대충 만 개에 삼팔사 개. 비율 한 삼 점? 삼 점 후반 퍼센트? 대충 한 삼 퍼센트라는 결론이 나오네요. 만 개 될까나 컴퓨터가? 어, 끝났다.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. 어, 일단 돌이 어깨. <laughs> 돌이 어깨에다가 철광석은 청크 개수로 되게 일정하게 나온다. 만 개 했더니 얘는 십만 개가 나오네. 아니, 아니 백만이네? 삼만 육천 개. 이러면은 한 삼 점 육 퍼센트? 야, 이러면 다이아 몇 세트냐? 육백 세트냐? 육백 세트? 그 와중에 에메랄드는 나온 데만 나와가지고 개희귀한 거 봐. 사백사십오 개. 그 다음에 내가 하려던 게 있어. 이 컨텐츠를 하는 김에 내가 야생 서버를, 야생 서버를 할 때 훈수하시는 분들이 겁나 많았단 말이에요. 무슨 한 백 명은 훈수했던 것 같아. 다이아 오에서 잘 나와요, 십일에서 잘 나와요, 십삼에서 잘 나와요, 거기서 캐면 안 돼요, 백 이런 수치들 많아가지고 오늘 그 수치들 그냥 못을 박아야겠어. 내가 대충 다이아 비율은 삼 점 몇 퍼센트 되는 거 알겠으니까 다이아가 정확히 Y 몇 좌표에서 많이 나오는지 수학적이고 뭐 계산식이고 스폰율이고 다 떠나서 실제로 그냥 딱 때려 박았을 때, 우리 마인크래프트 할 때 그냥 바로 야생 들어가지, 음, 음, 이 좌표에는 왠지 랜덤 시드가 어, enable 돼가지고 여기에 다이아가 있는 것 같구만 이렇게 하고 캐지 않잖아. 그냥 막 해봤을 때 빠르게 천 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석 끝났다. 여기에 다이아 몇 좌표 훈수 치는 애들의 운명이 이 책에 달려있다 지금. 일단 영 좌표에 빵 개, 일 좌표에 별로 안 나오고, 이 좌표에 별로 안 나오고, 삼 좌표에 별로 안 나오고, 구 좌표에 삼백사십 개. 올라갈수록 점점 떨어지냐 왜? 십일 좌표에서 많이 나온다고 하는 애도 어디 갔어? 더 적잖아 이거. 이 수치 어떡할 거야. 그래프가 그래프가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이런 느낌. 십육 이상에선 절대 안 나오네. 그냥 지금 그냥 수치만 보면은 오, 오 내지 구 점에서 키는 게 제일 많은데, 자, 표본, 표본을 좀 늘려봅시다. 열 배. 만좌표의 다이아 분포율은 오좌표 쪽으로 애들이 뭘, 뭐야, 구좌표 갑자기 왜 죽었어? 오, 오좌표 애들이 좀 많다? 아, 십일, 십이, 십삼이 조금 떨어지기는 하는데 표준 편차일 수도 있겠는데? 한, 한 십 퍼센트? 십 퍼센트 정도 차이? Biome, extreme 한번 찾아가 보자. 이거 biome에 따라 다를 수도 있잖아. Mountains가 익스트림이라고? 아, 여기서 천 개 해봅시다. 오! 에메랄드 떡상한 거 봐. 아까 저 뒤에 있었는데. 다이아의 비율은 거의 비슷하네요. 에메랄드만 차이 있고. 자, 여기가 진실이다. 어? 여기 오, 육에 몰려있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통계학적 사실인 것 같은데 이거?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데? 이거 어제 열두 시인가 돌려놨는데, 아니 두 시인가 돌려놨는데 아침 열 시까지 이거 분석하고 있더라고. 이것 때문에 어제 아무것도 못했어. 녹화도 못하고. 그래서 오늘 영상이 안 올라온 겁니다. 여기에 진실이 있겠지. <laughs> 뭐지 이 미친. 일십, 백, 천만, 억, 십억. 일단 돌이 오십이억 개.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사천팔백사십만 개의 철광석, 오백만 개의 금광석, 다이아몬드 일칠구팔삼육공일, 백칠십구만 개의 다이아몬드 삼 점 칠 퍼센트 정도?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. 이제부터 다이아의 확률은 삼 점 칠 퍼센트다. 만천이면은 익스트림 마운틴도 포함되어 있겠지? 그러면은 에메랄드도 어느 정도 나오겠죠? 와, 에메랄드 개희귀하네.
전체 다이아량에 비해서 거의 뭐 십분의 일을 넘어가는데? 제일 희귀한 블록은 무엇일까? 만좌표 내에서 제일 적은 블록, 반블록이었습니다. 반블록 해서요 여러분들. 반블록 희귀템입니다. 어씨, 좀 보기가 힘든데? 잠깐만요. 그래프를 잠깐 만들어 볼게요. 위에, 위에가 높은 좌표가 아래가 낮은 좌표야. 확실히 오, 육, 칠에 몰려있긴 하다. 그죠? 십 밑에, 십 밑에선 용암이 나온다고? 엔피씨 마을에는 많은 자원이 있을까요 과연? 자, 용암 빼고 다 없앴어요? 자, 보통 몇부터 용암이 있나? 특별한 경우 제외하고는 요 라인인 것 같은데 딱 surface가 여기네. 아니 근데 이렇게 다이아 캘 때 이렇게 사방에 용암이 있었단 말이야? 이해가 잘 안 되는데? 몇이야 여기는? 십일. 십일은 십일은 다이아가 얼마 안 나오는 곳인데? 한번 칠에서 캔다고 가정을 해볼까요? 칠. 용암을 주낸 만나겠구나. 이 용암을 효과적으로 제거, 제거하는 방법이 있지 않는 이상 오, 육, 칠에서 캐는 거는 더 비효율적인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 만나겠네. 그러면 여기 있는 걸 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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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꿔지지가 않구나. 그럼 오, 육, 칠은 계륵이다? 결론. 네더라이트도 뭐 십오에서 캐라 십일에서 캐라 말이 많아가지고 한번 돌려봐야겠어. 한번 일단, 일단 까봅시다. 아우, 지옥에서 아무리 캐도 그렇게 안 나오던 게 이렇게 하니까 많이 보이네. 뭔가 바로 옆에 지나가는 것도 많을 것 같기도 하고. 야, 이러니까 티엔티를 터트려도 그렇게 안 보이지. netherrack 백오십만 개, 천 개 뒤졌을 때 삼천오백 개. 절반 이하네. 몇 좌표에서 나오는지 좀 보자 이제. 영부터 육 사이에는 그냥 아예 없고 칠부터 조금 올라가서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. 십오가 피크다. 뭔가 평균 분포표처럼 있네. 그러면서 이제 이십구까지는 천천히 줄어들다가 계속 있긴 하다. 조금씩. 아예 없는 건 아니네요. 요 수치가 천, 천 청크 중에 하나 있다는 거야. 천 청크 중에 하나. 이게 청크마다 박혀있는 게 아니고 천 청크 중에 이 정도라는 거야. 천 청크 뒤지면 구십, 구십팔 좌표에서 두 개 발견한다 이 소리지. 만 개 돌려보면 좀 확실하게 나오겠지. 저거 십오 좌표가 튄 건지 아니면은 평균 분포가 저렇게 돼 있는 건지. 십오가 확실하게 많다. 이 비율이 튄 게 아니고 진짜였네요. 정영준하고 녹화하려 했는데 안 하길 잘했다. 겁나 귀중한 정보들이야. 오.
그렇게 했는데 하나네. 나는 이 다이아를 십, 이때까지 십삼에서 깼어요. 십삼. 그러니까 십삼 좌표에서 깼으니까 이 십사 좌표만큼 없어지는 만큼 손해를 보면서 살아왔던 거지 나는. 절반 손해봤네 진짜. 야, 절반이 뭐야, 더 손해봤다 씨. 이게 위아래로 한 칸씩 보니까 십일에서 캐야겠네. 용암 밑에 두면서 십일에서 캐는 게 제일 낫겠다. 결론이 났습니다. 각별님 십삼에서 다이아몬드가 잘 나온대요. 오에서 다이아몬드가 잘 나온대요. 하면 나 이제 다 쳐내버릴 거야. 분석 끝. 아, 난 근데 왜 이때까지 십삼이 제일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지? 그래서 십삼에서 진짜 왕창 캤는데. 이봐 이봐 이봐. 돌아버리겠네 정말. 아, 여긴 누가 십일에서 캐라고 하도 빽빽 돼가지고 여기 캔 건데 중신이었구나 니가. 고맙다. 다 내가 못나서 그런 거다.